종중에서 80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을 모시고 식사 대접하면서 또 앞으로 있을 며칠 있으면 다가올 추석 명절을 맞아서 여러분들한테 용돈을 드리려고 모신 날입니다. 우리 최씨가 자랑스럽지요? 여러분 종중에 이렇게 관심 가지고 참여해 주셔서 조상님들께서 큰 복을 주실 것 같습니다. 분들이 이제 81명이라고 들어오셨는데 오늘 참석하신 분이 82명인가요? 아니야, 72명인가? 70명 참석하셨답니다. 처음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종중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못한 날씨에 이렇게 많이들 참석을 해주셔서 대단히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총무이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오늘 이 자리는 지평공 할아버님께서 후손들을 위하여 마련하신 자리이며, 특히 오늘 이쪽에 별도로 앉아 계신 임원님들이나 지파 회장 총무님들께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지난번에 70대 이상 모임에서는 자랑스러운 것은 우리 전주최씨 평도공 종중에 6개의 지파가 있지 않습니까? 판영공, 양도공, 지평공, 경절공, 춘추공, 간무공 이렇게 있는데, 종중 기가 있는 6개 지파 중에서는 저희 지파가 유일합니다. 종중지가 없습니다. 지라는 것은 그 모임의 상징인데 저희 종중뿐이 기를 가지고 있는 곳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지평공종만 보란듯이 번듯이 번성번창해서는 뭔가 좀 부족한 게 있는 것 같기에 아버지인 평도공 종중을 바로 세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평공종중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옆에 계신 임원회장 총무님들이 불철주야 지평공 종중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청주 시향이 날짜가 변동이 됐습니다. 작년부터 음력 10월 13일, 15일 날 모시던 시향을 양력 10월 13일, 15일로 작년부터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날씨도 이제 뭐 이렇게 춥지 않아서 여러분들 참석하시기 좋은 날씨거든요. 그 지평공종 중에서는 청주 같은 경우는 버스 한 대 대절에다가 이제 몇 년 전부터 두 대씩 대절해서 그 시향 모시러 가니까 여러분들 건강하시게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